아하하. 아! 선택형이다. 오호호호! 안돼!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어. 오케이. 어 뭐야? 아 실수 나가버렸어. 아 진 거 같아 괜히. 아 나 몸, 몽키 눌러가지고 처음부터냥? 짜증이 그냥 이빠이. 아 나. 으아! 음, 이번 거는 speedrun map이 되겠습니다. Speedrun. 오케이, 이런 거 좋아해. 하나, 둘, 셋. 튕겨서 점프 스핀, 점프 스핀. 그렇지? 벽차기. 우와! 어? 음. 음흠. 음. 으! 누가 봐도 슈퍼 X급의 난이도인데. 어메? 제발! 아! 튕겨서 점프 스핀, 점프 스핀. 타이밍, 타이밍. 오, 됐다. 호이! 아! <laughs> 뛰었어야지! 이게 산타 복장이 그 무게추 같은 역할을 합니다. 내 본 실력을 제대로 낼 수 없게 하는 막 그런 현상이 있는 것 같아. 엄 그렇고 말고. 탓! Yes. 뭐야? 아, 이거 한 번 더 돌아야 된다. 그러네요. 어, 뭐야 저거? 뭐지? 문, 문이 있었는데 문? 문도 들어가야 되는 건가 보다. 이걸 들고. 아하! 요렇게 가는 거다. 알아냈어. 냉리 반갑습니다. 던져서 문으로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다 먹은 다음에 문으로 들어가. 됐네요. 하하하하하하하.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호. 아, 잘 안 웃어지네. 빠바바밤 빰 빰. 뭐야 뭐야 뭐야. 자식이 나 별 되게 좋아하는데. 안돼! 아하이. 뭐야? 아니? 뭔가 감각적으로 찾아냈어. 피. 기가 막혀. 아니! 이런 젠장을! 음. 두루두두두두두. 안돼! 아, 어차피 벌써 있네. 음. 빰, 빰, 빰. 어라? 이번에도 또 피를 찾아야 돼? 자꾸 숨겨놓을래 너 이거? 여기 있네. 피를 숨겨놓는다 얘. 아이고 괜찮아. 버섯? 호! 에이, 한 대 맞고 가. 그리고 여기. 아! 천, 숙여. 점프 딱 내려놓고 밟음과 동시에 들어가. 불 있으면 편하지. 그치. 위? 아, 이게 계속 나오는구나. 어? 뭐야? 아, 왔다. 이 뭐야 이거? 아하. Oh my god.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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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여긴가? 오케이. 중간 보스다. 뭐야? 뭐가 이렇게 정신없어? 뭐야? 혼란, 혼란하다. 죽어라! 지옥불에 불타라! 불맛을 보여주겠어. 아따가. 요 녀석. 어, 뭐야 얜 또. 어? 주니어 왜 잡힌 거지? 아, 벽에 찍혔구나. 이거 내꺼. 얼굴이 왜 그러신 건가요? <laughs> 이부, 이부잖아. 한번 해봤어.
음... 맞고 들어가. 아니, 들어갈 수가 없어! 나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laughs> 고립됐다. 아! 어, 왔다 왔다. 뭐야 너? 우와! 와! 와! 맞고 버섯을 먹고 여기서 대기. 아이 좋아라. 좋아. 두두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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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이게 아닌데. 한 대 맞고 먹으려 그랬더니만 왜 굳이 맞으려 그랬지? 이상해 아주. 발사! 딴딴. 음, 아주 좋암. 자, 입구 어디죠? 여기겠지. 오케이. 무시한다. 그냥 넘어가. 좋아. 캠을 안 키고 이 산타복을 왜 입냐? <laughs> 으아. 자, 별 먹고 달려야 되겠지? 문통가다. 하! 으아. 으아. 제발. 싹 쓸어버려! 좋아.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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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휴! 다시 안정권이다. 어메. 아니! 안 돼! 오, 안 돼! 오, 제발! 어휴, 다행이다. 아이고, 세상에. 쏙! 들어가기만 하면 돼. <laughs> 불편하게 해놨네. 자, 됐다. 후. 후. 아이, 귀찮아. <laughs> 아이, 귀찮아. 뭐 말을 못하겠어. 어우. 턱수염으로 전환할게요. 턱수염으로. 네 번째.
이런 맵, 이런, 이런 맵 안 좋아. 아, <laughs> 이런 맵 안 좋아. 어. 음. 어, 야야! 아이. 날 토스했어. 오, 핑 돈다 진짜. 어, 눈 살짝 감으니까 막 머리가 핑 도네. <laughs> 그 정도로. 어, 왜 이러지? 오, 나, 나 기절할 뻔했어 지금. 어, 어. 스르르 감았는데 기절하는 줄. 뭐야 지금? 몇 초야? 십 초밖에 안 돼. 음. 아니. <laughs> 아니, 뭐 좀 해보자고. 사 초. 오케이! 딴! 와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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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오늘 복이 진짜 너무 없는데 없어도? 하필 골라도 이렇게 더럽게 어려운 맵에 걸리기야. 올바르지 못함? 스프링 점프. 스프링 점프요? 허허, 이거 왜 이래? 익스 왜 이러지? 그래도 뭐 스프링 점프는 할 수 있어요. 이게 고급 기술인데 공중에서 스프링을 내려놓음과 동시에 아무튼 막 그런 고급 기술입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잠깐만. 후하! 한 방에 가야 돼. 자, 됐지? 좋았어. 호호호호. 자, 이번에도 어렵다. 이구. 자, 그래도 괜찮아. 친절하네요. 이 정도면 친절한 편이에요. 다시 이렇게 리셋 문을 만들어 놨으니까. 안돼! 오, 더럽게 어렵게 해놨다. 야, 이번 두 번 연속 점프다. 이거를 일단 일단 어렵다잉. 아! <laughs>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어, 스팀이 오는구만. 스팀이 팍. Let's go! 괜찮아, 될 때까지. 그래도 양심적인 게 시간은 넉넉해. 야, 트레이닝 코스야 거의. 됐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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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이번에는 이거네요. 위로 던진 다음에 공중에서 스핀으로 받고 톡 톡 톡 톡 톡 톡 톡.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와, 갑자기 이러기냐? 상상도 안 가는데 이건? 오, 된다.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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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무고무! 안돼, 죽을 것만 같아. <laughs> 잠깐만. 아! 어, 여기부터야. <laughs> 아이, 젠장할. 수영 그냥 떼고 하세요. 그래도 돼? <laughs> 이거 불편해. 입에 자꾸 달라붙어. 저리 가! 아, 이놈의 수염 다시 나네. 어우, 이제 좀, 어우, 어, 이제 좀 해방이 된 듯한 그런 기분이에요. 자, 한 방에 가져가, 한 방에. 딴딴딴딴딴 따라따딴. 와! 우와! 기가 막히구려! 이건 또 뭐야? 어, 이건 또 무슨 고급 컨트롤이지? 야, 아유! 야, 이 젠장할 놈아! 그러면 여기다가 세이브! 봐라. Let's go. 이깁니다. <laughs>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안 주신대. 안 준대. 그러니까 울지 마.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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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오케이. 만족햄. 아주 만족햄.
어어어어어어어 아, 설마. 아, 이거 그러니까 폭탄이 이렇게 있고 폭탄을 스핀으로 밟고 튀어 올라서 그 위에서 공중에서 스프링을 내려놓은과 동시에 그 스프링을 거시기해서 위로 한 번 더. 이 단 점프에 이 단 점프. 미쳐버리겠다. 이 단에 이 단 점프, 삼 단 점프지. 어, 배터리 나갔다. The you look awesome. 어, awesome 합니까? Awesome. With does 어? 해리포터 글라스. <laughs> 해리포터 같아? 윙가르디움. 해리포터 같아. 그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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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으면 어떡해. 아, 나 이거 참 진짜. 제발! 아하! 에헤, 에헤. 세이브. 요시. 뭐지 이건? 자, 꺼내서 먹고. 뭐야? 이걸로 안 돼? 그렇다면은 이건 또 뭐야? <laughs> How the, how the <laughs> do you do? How the do you do? 뭐냐 이건? 이건 진짜 모르겠는데? 요시까지 이용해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How do you do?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건 진짜 모르겠다고 나도. 연예대상 안 보시면 우리 집에 티비가 없어. 그러니까 벽에 튕겨서 이걸 밟고, 어 뭐야? 어, 어 이거 같아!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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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 거야? 어, 어떻게 한 거야? 미치겠다 이거. <laughs> 미치겠어. 나 이거 노려줘 걸렸어 이거.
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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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떡해? 어, 어찌? 어떡해? 어떡해? 어, 나. <laughs> 안 돼. 움직이지 말고 딱 병에 등지고. 어, 될 것 같은데? 안 돼! 아, 제발! 아, 아, 제발! 아, 이럴 수는 없어요! <laughs> 스킵하자고? 아니야. 가능해. 솔직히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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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야야야야! 아! 이래도 부족해? 다 올라왔다! 야! 이! 그렇지! 아! 아, 아, 기 다 빨렸어. 아. <laughs>